이 paging 할 건데 disable을 걸 거예요. 우리 이때까지 한 거 볼게요. 어디까지 했는지 실행해서. 자, 여기 next 되는데 여기서 이제 disable을 걸어야 되죠. 맞죠? 그리고 얘도 이제 첫 페이지에서 disable을 걸어야 돼요. 요거 하려면 마지막 페이지 계산하는 로직이 필요한데 마지막 페이지를 계산하려면 데이터베이스에서 뭘 가져오면 되냐면 max 값이 몇인지 가져오면 돼요. 무슨 말이냐면 카운트 값을 들고 오면 됩니다. db count 값. 그걸 가져올 수 있는 DAO를 하나 만들 거예요. 그래서 뭐부터 해야 되냐면 이거부터 해야 됩니다. 제일 처음에 int count는 전체 board count라고 하면 되겠다. Board count는 board service, 이건 서비스가 아니라 그냥 바로 board service로 하면 되겠네요. 서비스 점 글 개수 요거 가져올게요. 그럼 서비스 만들게요. 서비스 public int 글 개수 return board dao 점 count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board DAO 가서 카운트 만들게요. 이건 뭐 금방 만들어요. public int count string SQL은 select count asterisk from board 이러면 다 나오겠죠. 그리고 얘를 복사하고 얘는 간단해요. 왜냐하면 여기서 이제 try catch해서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여기 있는 건 좀 지울게요. 지우고 문장을 완성할 게 없고 이 결과를 받으면 이 결과를 어떻게 뽑아내면 되냐면 if rs next라고 하고 return rs.get int. 이거는 이제 요 column명이 뭐 이렇게 뭔가 column명이 아니잖아요. 이거는 뭔가 연산된 이름이잖아요. 인덱스 번호를 넣는 게 좋아요. 1이라고. 첫 번째 거 return 하시면 돼요. 이게 만약에 여기 콤마에서 아이디가 있잖아. 그럼 얘 받으려면 2라고 하면 되겠죠. 2. 시작 번호가 1부터 시작합니다. 인덱스는. 여기 적혀 있어요. 밑에 보면 문서에 parameter column index the first column is 1이라고 돼 있잖아요. 1이라고. First column이 1이래요. 예. 여기 문서 보고 하시면 됩니다. First column 1. 요거 return하고 없으면, 없을 수가 없는데 없으면 그냥 뭔가 오류난 거잖아요. 마이너스 1 return 할게요. Counting 했는데 0 아니면 1이 나오는 게 정상이죠. 마이너스 1이 나온다는 건 catch 탔다는 거예요. 그쵸? 다 했어요, 얘는. 그럼 다시 원상복구해서 처음으로 돌아와서 여기 카운트 값 나오겠죠? 어디지? 여기 board count 값 나오겠죠? 그럼 board count로 뭘 계산할 거냐면 int last page를 계산을 해볼게요. Last page 계산하는 방법은 board count 마이너스 1에 나누기 4 하면 되겠죠. 맞나요? 마지막 페이지. 잠깐 영상 멈추고 한번 계산해 봅시다. 요거 한번 실행해 볼까요? 오류나네요. 서버 오류. 이 부분에서. 이렇게는 안 먹네, 맞죠? 이거 이렇게 하신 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오프라인으로 듣는 분들 말고 온라인으로 하는 분들 중에.
전부 다 C choose 문법 썼나요? 이런 거는 이건 안 먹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안 됩니다. 알겠어요? 왜 그러냐면 여기는 이제 자바 코드가 들어오는 부분이라서 여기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되게 간단합니다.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C choose C when C otherwise. 자, 달러에 param의 그 페이지가 0이라면 첫 번째 페이지잖아요. 첫 번째 페이지는 무조건 얘가 disable 되면 돼요. Disabled 이렇게. 그게 아니면 disable 안 하면 되겠죠. 얘는 연산하는 게 굉장히 간단하네요. 맞죠? 끝. 그 다음에 두 번째 얘가 이제 last page로 계산해야 되죠. 맞죠? 똑같이 C choose C when C otherwise. 자, 얘는 달러 last page와 param의 페이지가 같으면 이게 이제 last page라는 거죠. 맞죠? 마지막 페이지라는 거잖아요, 현재가. <laughs> 이렇게 되면 마지막 페이지니까 얘를 disable 걸어주면 됩니다. 여기다가. 그게 아니면 그냥 뿌리면 되고. 됐나요? 얘가 disable 되면 하이퍼링크도 뭐 넣을 필요가 없죠. 맞죠? 어차피 안 될 건데. 하이퍼링크 빼고 그냥 샵으로 바꿀게요. 어차피 안 되는 애예요. 맞죠? 위에도 마찬가지죠. 어차피 0이면 disable 걸 거니까 이 하이퍼링크 작동도 안 하겠죠. 지울게. 샵. 잘 되는지 테스트 해볼게요. Previous 됐나요? Disable 됐고, 맞죠? 그 다음에 next 하면 disable 되네. 데이터를 좀 더 넣어서 테스트를 해봐야 돼요. 알겠죠? 여기서 그냥 끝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여기서 딱 끝내면 내 프로그램이 정확하게 제대로 돌아가는지 확인 못합니다. 제대로. 내가 알고리즘을 잘 짰다 해도 테스트 해봐야 돼요. 해볼게. 글쓰기 <clears throat> 6. 글쓰기 종료.
잘 돼 있네요. 맞죠? 그럼 더 해볼게요. 글쓰기 7. <laughs> 잘 돼 있네요. 맞죠? 하나 더 넣을게. 8. Next 활성화 됐네. 맞죠? 잘 됐고. 잘 됐네요. 자, 그 다음에 요거 할게요. 퍼센트. 요게 지금 퍼센트로 해서 이 길이를 만들어 볼게요. 요거까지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 저 current 현재 그 퍼센트가 몇 정도 되는지는 여기 보면 제일 위에 있죠. 바가 70%라고 내가 그냥 못 박아놨는데, 여기 이제 내가 전체 페이지 계산해서 현재 페이지가 어디 있는지에 따라서 비율 계산해가지고 여기다 집어넣을게요. 10, 20, 30 이거를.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건 뭐 간단해요. 이 더블 값으로 하는 게 좋아요. 쟤는 이제 퍼센트니까 10.2%, 뭐 10.7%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더블로 할게요. 그래서 current 퍼센트는 이 현재 페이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현재 페이지는 여기 있죠. 여기 페이지. 그렇죠? 현재 페이지를 이 last page 곱하기 100 한 거로 나눌 거예요. 더블에서. 이거 무슨 말일까요? 저 잠깐 멈출게요. 생각하기 시간이 좀 필요하니까. 자, 볼게요. 현재 페이지가 1페이지, 현재 페이지가 0페이지고 last page가 3페이지면 나눠서 곱하기 100 하면 그냥 0이에요. 맞죠? 처음 거는. 자, 두 번째 현재 1페이지고 나누기 last page 3에서 곱하기 100 하면 33.3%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세 페이지 중에 내가 첫 페이지에 있으면 막대바가 한 3분의 1 정도 가 있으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내가 현재 페이지가 2페이지고 last page가 3이면 곱하기 100 하면 66페이지 프로 정도 나오네요. 그러니까 내가 현재 페이지가 3이고 last page가 3이면 곱하기 100 하면 100% 나오겠죠. 이렇게 계산한 건데 한번 보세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막대바 퍼센트 요거는 request에 담아 넘길게요. set attribute current 뭐 그냥 current position이라고 할게요. 퍼센트 별로 자, 이거를 <coughs> 쓰면 됩니다. list JSP에서 여기다가 적으면 끝이겠죠. 70짜리에 달러 current position 됐나요? 이걸 이제 다 계산해서 자바 쪽에서 view 쪽으로는 결과만 던지세요. 결과만. 해볼게. F5. 첫 번째 페이지에서는 막대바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죠? 자, 두 번째 페이지에서는 막대바가 반 정도 가 있네요. 맞죠? 자, 세 번째 페이지에서는 끝까지 갔어요. 맞나요? 내가 글을 몇 개만 더 넣어볼게요. 이것도 테스트 해봐야 알겠죠. 제대로. 데이터를 막 넣을게요. 두 번째 페이지, 세 번째 페이지, 네 번째 페이지. 끝났네요. 자, 문제가 하나 있어요. 문제가. 뭐가 있냐면, 자, 글쓰기 해볼게요. 다시. 스크립트. 자, 망했죠. 스크립트 들어가서 그냥 홈페이지 망했잖아요. 맞죠? 자, 요거를 처리해야 되겠죠. 보통은 이런 거 처리할 때 내가 직접 해도 되는데, Luci라는 필터가 있거든요. 네이버에서 제공해주는 필터. 이 필터 쓰면 얘를 그냥 적용시키면 이 필터를 얘가 이제 코드 방어 다 해줘요. 이 필터가. 요거를 세팅해도 되고, 이 필터를 세팅해도 되고, 혹은 내가 우리 그때 한 것처럼 꺽쇠 있잖아. 꺽쇠. 꺽쇠를 받아도 되는데 이거는 여기서는 하지 마세요. JSP에서는. 왜 그러냐면 얘 라이브러리 받을 때 의존성이라는 게 있는데, 여러분들 라이브러리를 하나 받기 위해서는 그 라이브러리가 필요로 하는 다른 라이브러리들이 막 연결돼 있거든. 의존돼 있어서. 내가 만약에 jar 파일을 받잖아요. jar 파일을 받을 때는 jar 파일 하나만 받으면 되는 게 아니라 이런 라이브러리 받을 때 얘가 의존하고 있는 다른 라이브러리를 다 받아야 돼요. 라이브러리가 여러 개가 필요할 거예요. 한번 공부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이거 할 때 다른 라이브러리 받으면서 의존성 라이브러리들을. 예, 근데 우리 나중에 Maven이나 Gradle이나 이런 의존성 관리 도구를 쓰면 나는 얘만 다운받으면 나머지 의존적인 것들을 자동으로 받아주거든요. 근데 우리는 지금 이걸 안 쓰고 있기 때문에 의존적인 것들을 자동으로 안 받아줘요. 이런 필터를 쓰면 좋은데, 일단 우선 뭐부터 하냐면 요거 따라 하시고요. 영상 따라 하시고 그 다음에 꺽쇠 막아보세요. 제목에 꺽쇠 못 들어오게. 됐나요? 그걸 필터에 하든 뭐 모델에 하든 어디에 하든 그건 상관없고 일단 구현하시는 게 목표입니다. 영상 끊을게요.